네, 안녕하십니까. 빚 문제에 대처하는 방법의 통일방송의 김영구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한국 분들이 많이 빚에 대해서 할 얘기가 참 많다고도 할 수 있고요. 거의 없다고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꼭 알아야 할 내용이 단 한 문장으로 정리되기 때문에 빚을 없애라. 여기서 말하는 빚은요, 주로 카드, 빚 같은 소비자 부채를 가리키고요. 왜 빚을 져서는 안 될까요? 그래서 예를 들어보면요, 우리가 이제 가계부를 펴고 우선순위에 집중하기 시작해서 목표에 실제로 다가가고 있었는데요. 자신에게 가장 중요한 우선 부위를 꼭 집어서 냈고 우선순위를 이룩하기 위해서 계획을 세우는 중이었어요. 그런데 혹시 빚이 있다면요, 가지고 있는 돈 중 상당 부분은 이미 주인이 정해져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당신의 빚이 우선순위에 투자해야 할 돈을 훔쳐가는 것이고요. 게다가 무엇보다 언짢은 점은 이런 카드 빚은 주로 별 생각 없이 이것저것 사다가 쌓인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물론 삶이 녹슬지 않아서 혹은 이제 상황에 어쩔 수 없이 큰 비용을 지불해야 하는 일이 닥치는 바람에 빚을 졌을 수도 있지만 그다지 중요하지 않는 지출을 하다가 이제 카드 빚이 쌓이는 경우가 살다 보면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점심을 사 먹는데 이제 메뉴가 무엇이었는지 기억도 안 나고, 옷을 새로 샀는데 몇 번 입지도 않았고, 영화를 봤는데 별로 재미도 없고, 이런 생활이 쌓이고 쌓이다 보면 빚이 되는 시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빚 때문에 목표에 다가갈 기미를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빚을 갚는데 예산을 얼마나 배정할지는 여러분들도 많이 알겠지만 다른 항목들과 마찬가지로 우선순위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죠. 그래서 천천히 갚아나가도 상관없다는 최소한의 상액만 지불하기로 결정한 뒤에 이제 예산 계약을 이제 계속해 나가면 되고요. 반면 나 같은 경우는 빚을 혐오하는 수준이라 최대한 빨리 잔금을 해치우려고 열심히 돈을 넣었습니다. 그래, 물론 같은 빚이 갚는데 혈안이 될 필요는 없고요. 선택은 당신에게 달려있지만 기억을 하고 살아야 된다는 거죠. 과거에 내린 결정이 발목이 잡힐수록 지금의 우선순위에 투자할 돈은 줄어든다. 그래서 과거를 과거에 묻어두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빚을 깔끔히 정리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우리가 살다 보면은요, 빚을 안 질 수 없는 사람들도 있지만 빚을 절대로 지어서는 안 되는 그런 상황이 있는데요. 사람이 살면서 어려울 때도 있고 또 금방 무슨 일이 이제 생겨서 그 빚을 써야 될 때가 있어요. 돈을 써야 될 때가 있다. 근데 내 손에는 지금 아무런 돈도 없어요. 그러면 대출을 받는 사람들도 많죠. 하지만 대출이 마지막 삶에 어떠한 일이 걸림돌이가 될 수 있다는 걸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통일방송의 김영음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